서야 떠오른 답 하나, 무릎을 꿇고 눈물을 닦고 떨리는 가슴 안고 이렇게 대답할래. 이 아이들을 만나주세요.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복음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길 원해요. 이 아이들을 만나 주세요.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건 무언지.
하나님의 사랑을 절실히 깨닫게 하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또 우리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기다림이었고 그 다음에는 충격과 기적이었습니다. 새쌍둥이였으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매달리게 되고 항복하게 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키우실지, 어떻게 사용하실지 너무나 기대되고 너무나 기다려지는 그런 존재입니다.
어, 하나님의 때에 응답받은 기도 제목 같은 아이들입니다. 오랜 시간 기도하며 힘든 기다림 끝에 너무나 작게 찾아왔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크게 자라주어 더욱 감사한 감사의 기도 제목이기도 한 아이들입니다. 도진아, 희수야, 도진이의 하나님, 희수의 하나님을 만나길 엄마는 항상 기도해. 항상 너희를 응원하고 축복하고 사랑해.
엄마는 예수님 다음에 제일 좋아요.
저한테 소중한 존재예요. 왜냐하면 저희를 키워주셔서요. 그리고 저는 엄마를 엄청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줘서 고마워요.
저에겐 엄마란 버팀목과 믿음이 가는 사람입니다. 저에게 엄마란 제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이 아이들을 만나 주세요.